지난해 봄 삼 개월 시한부 선고를 받았던 옥선 씨. 아들 집으로 떠날 땐 어쩌면 다시는 이곳에 못 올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었다. 추석 때 오고 처음인데
아이고, 집인지 뭐니 뭐 엉망진창이다. 딴도 다 죽고. 아유, 아유, 오빠 다 왔어요.
아이고, 이렇게 얘기를 해.
<laughs> 좋아.
나한테 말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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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소리 들고 내보나라.
아유, 고마워, 오빠 좋아. 아유, 아, 아유.
아이고, 나는 항상 그냥 너를. 근데 내가
<laughs>
오늘도 와서 그냥 이렇게 커피도 타 먹고 그냥.
잘했어, 오빠.
오셨어요?
예, 나 그래.
네. 잘 계셨어? 아, 얼굴 좋아지셨네.
그래, 여기.
아유, 무좀 좀.
그래, 여기, 여길 지나가면 맨날 엄마가 쳐다보이고 그냥. 내가 그 저,
아유, 진짜 엉망진창이다.
저, 저 수도꼭지도 내가 사다 맞춰놨어. 어, 그런지 근데.
근처에 사는 오빠 태술 씨가 자주 들러서 집 관리를 해준다.
가봐졌냐, 그래서 내가. 그,
아, 요거만 바꾸신 거구나, 이거만. 얘네 통째로 바꾼 거. 아, 맞네. 이거랑 이거 다 뜨신 거네.
그래, 이제 사, 사와기는 있어.
음.
난 몰라서, 어째 이상한 소리가 난대야. 그래, 열어보니까는 물이 새는 거 아니야? 그게 아마 한 하나, 저번 주에 내가 며칠 됐을겨.
아유, 잘했어.
근데 이제 계량기는 많이 안 돌아갔더라고.
아이, 그래도 오빠가 와서 이거 다행이지만 금방 마시니까 다행이지만 오빠가 와서.
응. 아, 이거 안 돌아왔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 그거.
그럼 다 터져서 뭐 다, 다 봐.
아, 외삼촌 안녕하세요.
응, 응, 오래간만이야.
잘 계셨어요? 네, 잘 계셨어요?
아이고.
네. 저 뭐.
내, 내 이야기지만, 저, 손에 그 훈봉이가 엄청 잘해.
네.
내, 내가 휴직을 해서 생각만 하면 내가 눈물 난다.
아이, 그럼요. 잘하고 있죠. 예.
누가 이렇게, 누가 이, 저, 젊은 사람이 이렇게.
잘하고 있어요. 네. 아주 잘 괜찮아요. 네.
조카가 고맙고 대견하다.
저것도 홍빈이가 저기 다 써놨잖아. 저렇게 맨날 다 웃자고 글씨를.
음.
엄마 이거 보고 웃자고.
화요일은 화사하게 웃고, 수요일은 수수하게 웃고, 목요일은 목숨 걸고, 뭐, 음.
목숨 걸고 웃고. 막날에 암 판정 바꿔서 저거 이렇게 다 이렇게 저렇게 이거 보고 웃으라고 이렇게 지 써놨어요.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와서.
아, 이제 저기에다가도 저 글씨를 보면 저기 하지.
응. 맞아, 많이 뿌듯하지 뭐 이렇게.
음.
요즘도 아들 덕분에 많이 웃는다.
아, 이거 찢어진 게 버려야 돼.
뭐 깨끗할 게 뭐 있어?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뭐 당연히 깨끗하지. 왜 엄마?
아니, 이게 멋있는 이야기, 이게.
그 뭐 그걸 <laughs> 왜?
잘 있어요.
어째 여기만 되면 되는 게 여기 여기 앞에는 어째 뭐 별거 아무것도 없어요, 엄마 여기는.
어, 그런데도, 어, 됐어.
응. 그때 땜빵 했던 거잖아요. 본드 붙여놨던 거지요.
어,
여기 본드로 붙인 걸걸? 여기 본드로 붙인 거냐 뿌개져가지고. 근데 멀쩡해 지금도 다.
괜찮아?
아, 이상 없어.
걱정 많이 했어요. 아이고, 엄마 신청이네. 뭐 안 추워서. 아유, 내가 있으면 이렇게 안 놔두는데, 이거 뭐 다 비싼 것도 다 사고.
비싼 돈 주고 산 농기계들이 고장이라도 날까봐 제일 걱정이었던 옥선 씨.
축사는 뭐 저, 하지도 않는 걸 뭐.
그녀는 동네에서도 소문난 농사꾼이었다.
눈이 많이 오는가 보다.
아 이제 짓는 깨비야.
어, 고추. 고추 농사이고, 어, 절임 배추 농사 같은 거이고, 이제 서리태,
저렴해 됐잖아.
감자.
까만콩 서리태. 옛날에는 저 신랑에서 감자 농사도 하고 안 해본 거 없어요. 엄청 많이 했어요.
동네에서도 일 좀 그만하라고. 야 훈영아, 너 엄마 일 좀 그만하라고. 야, 지금 땡볕인데 지금 저러다 쓰러진다고 그럴 정도로 그냥 일개미였어요. 동네 사람들이 말릴 정도로.
사 대, 열한 식구가 함께 살았던 옥선 씨네. 이웃 동네로 시집와 시어른들 모시며 평생 일만 하고 살았다. 십 년 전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엔 그 많은 농사도 모두 혼자 지었단다.
우리 집 막내 아들이 많이 했죠. 이거는 못하는 게 없어요. 이 모, 이양기 모두 다 심고, 트랙터 저기 망 싸고 다 했어요. 저기 트랙터 다 치고.
아니 저희 아줌마 소똥 맨날 제가 매일 매주 친 거 왜 얘기 안 해?
야, 아이, 아이, 그래도 소똥은 또 두 형제 많이 쳤어요.
힘쓰는 건 내가 다 했는데.
옛날에 소 많이 먹였을 때 저기 소, 오양어도 둘이 많이 쳤어요. 반일은도 제가 아들, 작은 아들이 많이 하고.
아, 기운 쓰는 거 엄마 많이 했어. 어, 힘쓰는 거 많이 했어.
힘쓰는 건 내가 다 했어 그래도. 어.
어?
옥선 씨는 여전히 농사 짓던 그때가 그립다.